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9월 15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읽을 리바이블 본문은 에스겔서 37장에서 39장까지입니다. 37장에서 39장까지. 33장부터는 계속 희망의 메시지들이 선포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제 나누었던 34장에 있는 선한 목자의 말씀, 또 36장에는 새로운 영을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인 37장에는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환상이 있고, 38장과 39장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곡과 그 다음에 그 나라 곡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38장 39장의 내용들은 나중에 요한계시록에서도 인용되고 있는, 요한계시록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정말 설교할 수 있는 거리도 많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한 가지 주제를 찾는 것, 어쩌면 그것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과 기대를 담고 있는 구절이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심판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들에게 희망을 주고 꿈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기대하는 마음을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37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그때 그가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 뼈들이 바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뼈가 말랐고 우리의 희망도 사라졌으니 우리는 망했다 한다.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전하여 주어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무덤 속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고 너희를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겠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의 무덤을 열고 그 무덤 속에서 너희를 이끌어낼 그때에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 것이다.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너희가 살 수 있게 하고 너희를 너희 땅으로 데려다 놓겠으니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나 주가 말하고 그대로 이룬 줄을 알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른 뼈의 환상, 37장에 나와 있는 마른 뼈의 환상 가운데 나오는 결론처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골짜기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골짜기로 이끌어 가서 거기에 가득 뼈가 쌓여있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뼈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었는데 아주 말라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사람아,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에스겔이 대답합니다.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뼈들에게 대언해라. 그것들에게 전해라. 너희 마른 뼈들아, 너희는 나 주의 말을 들어라. 나 주 하나님이 이 뼈들에게 말한다. 내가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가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내가 너희에게 힘줄이 뻗치게 하고 또 너희에게 살이 입히고 또 너희를 살갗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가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을 알 것이다. 그 말씀 그대로 에스겔이 선포했더니 마른 뼈들이 서로 이어지고 그 뼈들 위에 힘줄이 솟고 살이 오르고 살 위로 살까지 덮이게 됩니다. 아직 생기가 없었는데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아, 너는 생기에게 대언하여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렇게 일러라. 나주 하나님이 너에게 말한다. 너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불어와서 이 살해당한 사람들에게 불어서 그들이 살아나게 하여라. 그래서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서 그들이 곧 살아나서 제 발로 일어서게 됐다. 엄청나게 큰 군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광경을 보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해석해 주신 것이 11절에서 14절입니다. 이 뼈들이 바로 이스라엘 족속들이다. 우리 뼈가 말랐고 우리 희망도 사라졌고 우리는 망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살리시겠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덤을 열고 그 안에서 끌어내시겠다. 살려내시겠다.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살 수 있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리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우리가 보기엔 이미 말라버렸고 이미 끝나버렸고 더 이상 희망도 없고 아무 소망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 왜 그렇게 마른 뼈들을 살리시고 새롭게 하실까? 26절에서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과 평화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튼튼히 세우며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들 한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어지게 하겠다. 내가 살 집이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내 성소가 영원히 그들 한가운데 있을 그때야 비로소 세계 만민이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주인 줄 알 것이다. 아멘.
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가? 왜 마른 뼈 같은 우리들을 살리시는가? 이미 모든 희망이 끝나고 모든 것이 소망이 없다라고 하는 우리들을 살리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고린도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성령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보면, 우리의 모습을 보면 마른 뼈만 가득 찬 골짜기처럼 보입니다. 뼈가 완전히 말라 있어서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되지 않을 것 같은 우리의 현실들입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쩌면 점점점 더 나빠질 것 같고 점점점 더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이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면 죽었던 것들도 말랐던 뼈들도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살리시고 다시 일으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영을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영을 부어주시는데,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고 달라지는 것이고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을 바라볼 때는, 내 능력을 바라볼 때는, 내가 걸어왔던 그 길을 바라볼 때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지만, 캄캄한 터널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마른 뼈 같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세계 만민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하나님을 거룩하다 인정할 수 있는 그 일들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실 것 기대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마른 뼈 같은 우리들을 선택하여 주셔서 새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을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는 기쁨과 즐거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마른 뼈 같기도 하고 지금은 희망이 보이지 않기도 하고 답답하고 모든 것이 갇혀있는 것 같은 순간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것 믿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교우들 위해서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교회 건물에 함께 모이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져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영적으로도 많이 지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일본인 중심 분립개척을 준비하고 있는데 영혼 구원에서 좋은 그리스도인 세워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게 해주시고 남아있는 요한 동경교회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9월도 벌써 중순입니다. 9월 15일입니다. 남아있는 보름 동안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마음껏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남아있는 석 달 반 동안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아름다운 2020년 되어지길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